깍두기 같은 거. 석박지인가 깍두기인가?
이번 폭우로 이재민 칠백오십여 명 발생한 충남 예산군은 아직 일부 마을이 물에 잠겨 있습니다.
음, 배추김치, 이거 고추지, 고추 장아찌 된 건가? 이거는 무슨 묵이요? 도토리묵 색깔이 아니고 저거는 무슨 묵일까요?
물 위로 지붕만 보이는 주택, 비닐하우스는 곳곳이 찢긴 채 폐허처럼 변했습니다.
청포묵 색깔이 그런가? 김으로 저기 해가지고 밥, 그리고 소스, 이거
축사에 있던 물에 떠내려가거나 하천 제방위로 간신히 피했습니다. 손 놓고
소개해볼게요. 뼈다귀해장국 오래간만에 먹어요. 여기 사 개월 전에 여기 오셨다는데 음, 기대가 됩니다.
갑작스레 내린 폭우로 주민들의 삶의 터전은 하루아침에 물바다가 됐습니다. 물에 잠긴 마을을 보다 바로 옆 서태천이 범람하며 순식간에 흘러나갔습니다.
적은 돈으로 단백질 섭취하기 좋아요. 물론 나는 뭐 집에서 사다 먹을 수도 있는데 요즘 물가가 하도 비싸니까
취재진이 어렵게 들어온 마을 안은 더 심각해 보였습니다. 마을 주변에 가재도구가 아무렇게나 널려 있고 천장까지 물이 찼던 집안은 쑥대밭으로 변했습니다.
사 먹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. 지금 텔레비전은 저 뭐라고 하시고요. 지금 시각은
주민들은 비가 오던 새벽에 급히 몸을 피해 아무것도 챙길 수 없었다고 말합니다.
열여덟 시 사십 분. 이 시기가 맞나요?
갑작스럽게 물이 터져서 쏟아지는 바람에 옷만 빠져나와서 지금 옷도 못 갈아입고.
음, 사십일 분.
집이 침수된 주민들은 이제는 숙소로 변한 주변 학교 체육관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. 구호물품에 의지하는 이들은 언제쯤 집에 돌아갈 수 있을지 답답한 마음입니다.
아이고, 고고고고.
물이 좀 내려빠져서 들어갈 수가 없더라고요. 차를 차, 차단해서. 보니까 냉장고 가전제품 다 엎어졌어요.
여름 한정 메뉴. 오케이.
다 엎어져서 물 위에 떴어요.